베드로전서 4장 성경퀴즈 10문제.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끝까지 들으시고 7초 안에 답을 말씀해 보세요. 정답은 2025년 1월 29일에 나옵니다. 문제 1. 베드로전서 4장에 그리스도께서 이미 육체의 고난을 받으셨으니 너희는 어떻게 하라고 하였나요? 1. 너희도 자기 십자가를 지고 주를 따르라. 2. 사탄의 궤계를 대적하기 위하여 전신갑주를 입으라. 3. 너희도 같은 마음으로 갑옷을 삼으라. 4. 너희도 고난받기를 두려워 말라. 주께서 함께 하신다. 문제 2. 베드로전서 4장은 너희가 음란과 정욕과 술 취함과 방탕과 향락과 무법한 우상 숭배를 행하였는데 지나간 때로 족하도다 라고 하였다. 베드로는 음란, 정욕, 술 취함, 방탕, 향락, 무법한 우상 숭배를 모두 무엇이라고 하였나요? 1. 겉사람의 행위. 2. 마음 속에서 나오는 것들. 3. 사탄의 궤계. 4. 이방인의 뜻. 문제 3. 베드로전서 4장에는 다름질이라는 말씀이 나온다. 이 다름질이라는 말이 어떻게 쓰여졌나요? 1. 푯대를 향하여 다름질하였다. 2. 선한 싸움을 위하여 다름질하였다. 3. 극한 방탕에 다름질하지 아니하였다. 4. 다름질하기를 향방 없는 것 같이 아니하고.
문제 4. 베드로전서의 수신자는 본도, 갈라디아, 갑바도기아, 아시아와 비두니아에 흩어진 나그네이다. 그런데 베드로전서 4장에는 이방인의 뜻을 따라 행하는 자들이 베드로전서 수신자들을 이상히 여겨 비방한다고 하였다. 비방하는 이유는 무엇이라고 하였나요? 1. 양의 가죽을 쓰고 방황하였기에. 2. 경건의 모양은 있으나 능력은 없기에. 3. 극한 방탕에 다름질하지 아니하였기에. 4. 극한 고난으로 절망에 빠졌기에. 문제 5. 성경에는 어떤 귀절은 단 한 번만 나오는 귀절이 있다. 다음 귀절들은 성경에 단 한 번 나오는 귀절들이다. 다음 중 베드로전서 4장에 나오지 않는 귀절은 몇 번인가요? 1. 의인이 겨우 구원을 받으면. 2. 만물의 마지막이 가까이 왔으니. 3. 선한 청지기같이 서로 봉사하라. 4. 옥에 있는 영들에게 선포하시니라. 문제 6. 베드로전서 4장에는 만물의 마지막이 가까이 왔으니 그러므로 어떻게 하라고 하였나요? 1. 정신을 차리고 근신하여 기도하라. 2. 모든 염려를 주께 맡기고 기도하라. 3. 나를 긍휼히 여기소서라고 간구하라. 4. 생명책에 이름이 기록되기를 간절히 사모하라. 문제 7. 베드로전서 4장에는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를 연단하려고 불시험이 올 때에 어떻게 하라고 하였나요? 1. 전신갑주로 영적 무장을 하라. 2. 마귀를 대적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피하리라. 3. 영광의 주를 볼 때가 가까운 줄로 알라.
4. 그리스도의 고난에 참여하는 것으로 즐거워하라. 문제 8. 베드로전서 4장에 이상히 여기지 말고 라는 말씀이 나온다. 무엇을 이상히 여기지 말라는 말씀인가요? 1. 너희를 연단하려고 오는 불시험을. 2. 악한 자들이 세상에서 평안하게 사는 것을. 3. 하나님의 교회의 시험이 끊이지 않는 것을. 4. 주의 재림이 더디 오는 것을. 문제 9. 베드로전서 4장에는 너희가 이렇게 하면 복 있는 자로다. 영광의 영, 곧 하나님의 영이 너희 위에 계심이라는 말씀이 있다. 어떻게 하면 복 있는 자라고 하였나요? 1. 이른 새벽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시작하면. 2. 자기 십자가를 지고 죽도록 충성하면. 3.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치욕을 당하면. 4. 자기의 몸에 그리스도의 흔적을 가지면. 문제 10. 베드로전서 4장에 그러므로 하나님의 뜻대로 고난을 받는 자들은 또한 선을 행하는 가운데에 이것을 미쁘신 창조주께 의탁할지어다 라고 하였다. 무엇을 창조주께 의탁하라고 하였나요? 1. 그 삶을. 2. 그 마지막을. 3. 그 운명을. 4. 그 영혼을. 베드로전서 3장 성경퀴즈 10문제 정답.
베드로전서 4장 성경퀴즈 10문제 정답은 2025년 1월 29일에 나옵니다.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감사합니다.